그니까 더 많이 볼 수 있었는데.
못 지금 대구 경북 그쪽으로 지금 스케줄이 이제 들어왔었는데 또 다 그냥 이제 나라에서 하라고.
또 나왔죠?
맞아요.
너무 분위기 너무 이게 위기 조성한다 그래가지고 하라고 했대요.
맞아요.
그랬는데 이렇게
그랬는데 갑자기 막 끝. 어떡해. 어쩔 수 없죠. 어떡해요. 큰일이에요.
그러니까요.
지금
언제 끝날지 모르겠네요.
빨리 끝나야 되는데. 저희는 환장하겠어요.
지역이었는데.
응, 응.
그렇겠다. 이제 막 시작하려고 딱.
타격이 크지. 응.
그래서 지금 트로트퀸에 매진하고 있어요.
어제 방송 진짜 잘 봤어요.
너무 잘 나왔어요.
어,
편집부.
응, 응,
진짜요? 계속 맞아요. 다시 보여주고 막.
응, 응.
또 해야죠.
그러니까.
또 열심히 또 준비해서 다음 노래 뭐가 될지. 이번에는 좀 세졌어요.
라인업도.
어.
박주희 나오고 뭐 가수들 많이 나왔어.
많이 바뀌어. 진짜요?
가수 많이 나와요.
가수들이 많이 나왔어.
그래서 네.
아, 좀 이렇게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나오죠.
이제 또 끌어올려야죠. 계속.
다음 또 무대.
우린 다음 주께 많이 나올수록 좋지. 어차피 그 뒤쪽에 붙어갖고 아마 아침까지 갈 거야, 실시간에.
맞아, 맞아.
많이 다음 주는.
에이, 무슨.
다음 주 그렇게 되지.
다음 주는 더 괜찮을
왜냐면 우리가 앞쪽에 붙어갖고 앞쪽에 너무 세게 막 뚫고 못 들어가서 그래.
그 뒤쪽부터 스케줄, 그 뭐지? 시청률이 좀 올라오더라고요.
앞쪽은 다 뺏겼어.
좀 잘해주세요. 열심히 준비해서.
청하겠다고 얘기해야지. 그지 않을까? 그래, 오실 분 들어가서.
일단은 근데 괜히 이렇게 이동하시다가 혹시라도 잘못하실까봐 저는 그게 우려스럽지. 예. 그래서 너무 심각해지면 뭐 방에서 보셔야죠. 어떻게. 마음으로 눌러주세요.
댓글 열심히 달고 있어요. <laughs> 응,
감사합니다. 진짜 댓글이 아주 중요하더라고요.
댓글 아주 좋던데.
응,
<laughs> 아주 좋던데.
예.
좋은 댓글 좋던데.
아, 그래?
그래도 생각보다 막 악플이 많이 없어서 조금 다행이었어요.
응.
아, 저는 그것 때문에 또 너무 그럴까봐 걱정했는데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했거든요.
신경 쓰지 마세요.
근데 그래도 잘 나왔어요.
편집 다 잘 나왔다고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이제 또 가볼게요.
네, 조심해서 가세요. 응,
빨리 가서 또 합주해야 돼서.
응,
네, 일요일날 시장 나오면 바로 알려드릴게요.
일요일날 시장 경주였는데 취소됐어요.
경주는 어떻게 취소됐고.
응.
기분 좀 나겠다.
그니까. 큰 무대에서 더 진가를 발휘해야 될 거야.
아, 뭐 행사하듯이 하면 되니까요.
맞아요.
여러분들이 있어야 힘이 나는데.
앉는 게 아니라 이렇게. 야야야야, 좀 조심. 조심해서 가세요. 안녕, 초롱아.